할렐루야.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는 평화와 행복입니다. 행복의 비결이라는 책에 행복은 건강, 재물, 아름다움, 즐거움, 조화 등이 있어야 된다고 갖가지 조건을 썼습니다. 그는 그 책을 유대인 랍비에게 읽어보라고 드렸는데 그 유대인 랍비가 그 책을 읽어보고는 그 많은 조건들이 다 갖추어져도 불행해질 수 있으며 행복을 위해서 한 가지 꼭 필요한 것이 있다고 그에게 말했는데 그것은 바로 평화라고 했습니다. 여러분, 가정에 돈과 권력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평화가 없다면 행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. 성탄절은 평화의 주인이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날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에 개인과 가정이 비로소 행복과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오늘 또 예수님으로 평화가 있고 행복하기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